리니지 투엠 과금 요소를 한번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다이아 상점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 스타터 패키지 있고요. 일단 뭐 각 클래스별로 무기 종류별로 해서 스타터 패키지가 있고요. 보시면은 정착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누르면 구성품이 이렇게 나오고, 제작 패, 정착 패키지, 마스터 제작 패키지, 아가시온 제작 패키지, 마스터 스킬 패키지, 예, 그리고 스타터 패키지, 이렇게 지금 패키지 종류가, 아, 옆으로도, 옆으로, <laughs> 이게, 아, 옆으로 밀면 더 있네요. 자, 지령의 귀걸이 패키지, 워, 위세의 팔찌 패키지, 선물 패키지, 아데나 패키지, 전투성장 <laughs> 지원 패키지, 예, 뭐 다양한 종류의 패키지도 보이고요. 뭐 이제 재화 단위, 예, 캐시 재화인 다이아 상점, 뭐 소환 누르시면 아가시온, 아까 그 봤던 펫인 거죠. 펫 소환 카드, 클래스, 이게 아무래도 변신 뽑기겠죠. 변뽑, 펫뽑, 파이터 확률업 소환, 이게 뭔지 잘 모르겠는데, 로고, 아, 각 직업에 맞는 클래스 소환, 이게 이제 각 그거에 맞게끔 파이터 클래스, 로그 클래스, 메이지 클래스에 맞게끔 소환이 따로 돼 있는 게 있네요. 이게 보시면 확률업, 일반 상급 클래스 소환하고 가격이 틀리네요. 이십 퍼센트에 더, 예, 가격이 비싼 가격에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고요. 장비가 보면 이제 장비 탭에서 귀걸이, 팔찌, 인장, 캐시 아이템들 있고요. 소모템에 들어가면 사이아의 숨결, 레아의 초기화 주문서, 계승의 인장, 전투 주문서, 이게 정, 리니지 M의 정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외에 이 다이아 패키지에 보면 뒤에 또 교환소가 있어요. 교환소를 보면 인게임 제화 골드로 아데나로 또 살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네요. 자, 아데나 구매 여기서 하시면 돼요. 교환소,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거, 그리고 보관. 자, 이 다이아 상점, 골드 상점, 마일리지 상점인 거네요. 일단은 아이나사드가 있는데 이게 지금 아이나사드 은총이잖아요. 아, 아하. 자, 상점에서 소모품에 들어갔을 때 은총의 선물 상자가 아인을 충전시켜주는 아이템인 것 같죠. 자, 일단은 과금 요소를 봤을 때 아인이 일단은 존재합니다. 리니지 여태 이제 끝까지 아인은 포기를 안 했어요. 엔씨에서도. 모든 장비 및 아이템 획득 가능, 오십 레벨 이상부터 은총 소모량 감소. 모든 장비 및 아이템 획득 가능이면 린, 리니지 M의 아인 시스템을 그대로 갖다 놨다는 얘기예요. 아인이 없을 때 아이템이 안 나올 확률이 지금, 예,
괜찮다면
안 나온다는 얘기겠죠. 굳이 여기에 모든 장비 아이템 획득 가능이 따로 써있다는 유무가 써있다는 얘기는 아인이 없을 때 리니지 M과 마찬가지로 아이템이 안 나오는 방식인 것 같고요. 기본적인 그 컨텐츠나 상품, 그 과금 시, 과금 요소들은 리니지 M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컬렉션, 자 컬렉션, 그 리니지 M하고 거의 흡사한 요소들이 많이 보이죠. 여기 보시면 리니지 M의 아이템 컬렉션 보이고요. 고급, 희귀, 이벤트. 요거는 이제 뭐 리니지 M에도 있었고, 예, 에오스에서도 봤었고, 아이템 컬렉션 이고요. 자, 이 클래스에 보시면 클래스 계보, 이거는 이제 제가 전직하는 전직 계보가 여기에 어, 표시가 되는 것 같고요. 그 옆에 클래스 탭 들어가면 이게 다양한 또 이렇게,
날 죽이려면 아이 모래 아이
꺼지지
예, 다양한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어,
나는 누구건 나는 오크도 여자도
전체 이렇게 등장을 하고, 여기 보시면 급이 있어요. 희귀, 영웅 이렇게 급수가 나뉘는 걸로 봐서 이게 지금 변신 카드고, 뽑기를 통해서 획득을 하면 여기에 이제 등록이 돼서 활성화가 돼서 변신을 할 수 있고, 보시면 이제 컬렉션도 존재하고요. 변신 컬렉션이죠. 아가시온이 인형인 거예요. 펫. 보시면 똑같이 컬렉션 존재하고요. 여기는 이제 인형 컬렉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령 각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령 각인 보시면 각인을 통해서 여기 이제 결정체가 필요한 것 같은데, 요 결정체를 통해서 각인을 하게 되고, 각인을 하면 능력치가 올라가는 정령탄의 무기 데미지, 정령탄 명중, 정령탄 치명타 데미지. 정령탄, 정령각인이라는 게 정령탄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예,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사용하는 단위는 결정체. 처음에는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확률은 낮아지겠죠, 각인하면서. 아, 보상을 랜덤으로 주는데? <laughs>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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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어디로 갔을까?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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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그 장면이 생각나지 않나요? 자, 모노코 뭐 먹기 어디에 있을까요? <laughs> 모노코 뭐 먹기 요거. 아이고, 꽝이네. 아이 참, 보상을. 야, 요거 괜찮은 건가? 보상을.
타행성을 그 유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이고, 정말 부드러워요. 렉이 일도 없죠. 오픈 시작하자마자 대기열이 생겼는데도 이렇게 렉이 없는 거는 지금 처음이야.
확실히 엔씨가 스케일이 다르긴 다르네요. 전혀 끊김이 없어요.